자, 183페이지에 41번 배경이.
그냥 돌리는
이건 솔직히 문제를 일단 첫 번째 안 읽는 거고, 두 번째는 의미를 해석하지 않는 거고, 세 번째는 오답 노트를 그냥 수행평가 내듯이 내는 거야. 오답 노트를 제대로 해야 돼, 얘들아. 제대로 하라는 게 열심히 하라는 게 아니야.
일단
일단 이거 하는 거 봐봐.
교점이 X축 위에 있다는 말이 교점이 X절편, 그러니까 걔네들이 X절편이 같다는 소리잖아요.
응. 그렇지. 교점이 X축 위에 있을 때라는 말은 대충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하나의 그래프가 이렇게, 하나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야. 실제 그래프가 이렇다는 게 아니야. 이런 느낌이잖아. 그럼 이거 가지고 우린 뭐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 교점이 그 X축 위에서 만난다가 다른 말로 해석하면 뭐가 된다? X절편이 같다라는 얘기가 돼버린다고. 이해되겠지? 그래서
그래서 그 X절편, 아니 X절편은 Y가 0일 때니까 Y에다 0을 넣어서 X절편을 구하면 X절편이 2예요.
X절편이 2라는 사실.
근데 그걸 오른쪽 식에다 대입을 하면 2에는 2가 돼서
어떻게 대입해? 어떻게 대입하는데? 이대로 그냥 바로 대입해?
아, Y에다 0 넣고.
그렇지. 2,0으로 바꿔서 대입해야 되죠. 됐어? X절편이 2라는 것과 2,0이라는 건 다른 말이야. 알겠지? X절편은 뭐야? 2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야. X절편이 뭐야? 2,0이요. 이거 틀린 거야. 알겠지? X절편이 2면 2,0을 지나는 거야. 되겠지? 그래서 2,0을 여기다 대입하면 A가 얼마인지 나오겠지. 끝인 거야. 되겠지? 근데 여기서 만약에 자기가 교점이라고 해서 이거 두 개를 연립했다면 그것도 잘못된 건 아니야. 잘못된 건 아닌데 요 유형 자체를 익혀줘야 되는데 이 유형이 지난번에도 나왔고 지지난번에도 나왔어. 계속 계속 나오고 있어. 그러니까 오답노트 할 때 답만 자꾸 체크하지 말고 답 체크하고 나서 내가 어디를 몰랐는지를 꼭 봐야 돼. 지금 오답노트 내는 거 보면 계산 실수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적어놓던데 내가 적으라는 건 사실 그게 아니라 교점이 X축 위에 있을 때가 X절편이 같다는 얘기인 줄 몰랐어요. 이런 거야. 알겠지? 그러면 다음번에는 그만큼이 기억날 거 아니야.